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루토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카드, 카드는 바로 여기 포켓몬카드 확장팩세트-멜메탈GX입니다. 자, 요거는 요번에 저거랑, 아, 요번에 최근에 나온 건데요. 자, 썸문 확장팩 세트입니다. 보시면은 얼터제네시스 여섯 팩과 풀메탈 휘 두 팩이 들어가 있는 멜메탈 지엑스인데요. 멜탄, 어, 여기 카드와 그 다음에 멜메탈 지엑스 카드가 들어가 있는 확장팩 세트입니다. 뒤에 보시면은 써져 있죠? promo 카드 멜탄, promo 카드 멜메탈 지엑스, 그 다음에 썸문 확장팩 얼터제네시스 여섯 팩과 강화 확장팩인 풀메탈 휠 두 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에를 뜯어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이렇게 팩이 총 여덟 팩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요번 멜메탈 세트의 중심인 멜메탈 지엑스와 멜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팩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꺼내서 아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멜탄 강철 속성 에이치 육십의 증식하기와 빔 공격을 가지고 있는 멜탄 반짝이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멜메탈 지엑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치피 이백이십인 강철 속성의 멜탄의 진화 형태, 하드코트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 메탈 블라스트, 그 다음에 펀처포스 지엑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멜메탈 지엑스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일단은 여덟 팩인데 요거는 이제 지엑스가 나올 수도 있고 아예 아무것도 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팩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다 뜯었습니다. 자, 일단은 멜메탈 지엑스가 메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엑스가 안 나와도 되지만은 굳이 원한다면, 예, 지엑스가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얼터제네시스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팩 개봉하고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레오, 그 다음 플라베베, 그 다음에 짜랑꼬, 골루구, 비브라바 나왔습니다. 어, 확실히 일단은 지엑스 안 나왔고요. 다음 두 번째 수리둥보, 그 다음에 코스몬, 시레오, 워글, 화염레오 나왔습니다. 세 번째 코스모음, 알로라 모래두지, 대굴레오, 혼돈의 너울, 모험가방, 트레이너 레어가 나왔고요. 자, 다음 얼터제네시스 아노딥스, 그 다음 또로박지, 그 다음 활화르바, 다음 할비롱, 그 다음 님피아 나왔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얼터제네시스 과연 뭐가 나올지. 자, 톱치, 목도리, 키텔, 릴링, 그 다음에 게템보숭, 그 다음 헤르미 나왔고요. 자, 마지막 얼터제네시스. 자, 루리리, 그 다음 수수께끼 화석, 해너츠, 구즈마 and 할라, 다음 모크나이퍼 반짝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얼터제네시스 여섯 팩 깐 결과 지엑스는 하나도 안 나왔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두 개 남은 강화 확장팩 풀 메탈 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웬만하면은 하나 정도 나오는 게 좋을 텐데 과연 나와줄지 보겠습니다. 자, 멜탄 저기도 있죠. 멜탄, 그 다음 꼬마돌, 기본에너지, 골벳, 꼬부기, 울트라 포레스트 종이 전문가, 슬리퍼, 다음 울트라 포레스트 종이 전문가 또 나오면서 한 팩 끝났고요. 마지막 풀 메탈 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리, 그 다음 갱도라, 기본에너지, 주벳, 야돈, 슬리퍼, 멀레인, 그 다음 덩쿨이 나오면서 <laughs> 일단은 팩 다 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확장팩 세트 멜메탈 지엑스를 개봉해봤습니다. 팩이 총 여덟 개죠. 일단 그냥 일반 팩인 얼터제네시스 여섯 팩과 풀메탈 휠 강화 확장팩 두 팩을 뜯어봤는데요. 안에 있는 일단은 랜덤이기 때문에 운이 좋으신 분들은 지엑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하나도 안 나왔죠, 여러분. 일단 만약에 안 나온다는 전제하에 어, 이 팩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멜메탈 지엑스, 어, 예쁜 귀여운 멜메탈 지엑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장팩 세트 멜메탈 지엑스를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멜메탈 지엑스를 갖고 싶으면요. 어, 일단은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어, 여덟 팩에 아무것도 안 나왔기 때문에 그 점은 좀 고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멜메탈 지엑스 에이치피 이백이십 강철 예쁜 예쁜 멜메탈 지엑스와 귀여운 멜탄 이렇게 두 개와 함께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